안녕하세요. 영동군장애인복지관의 김대성입니다. 작년에 이어서 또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아쉽게도 코로나 시국으로 인하여 이번 첫 강좌가 비대면 수업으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조금 영상을 보시기는 어렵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자세히 보시면 조금은 유익한 부분이 있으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스마트폰을 가지고 사진을 잘 찍는 법, 이 부분을 세세한 부분은 대면 수업할 때 하기로 하고 꼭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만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T를 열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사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진을 찍을 때 흔들림에 유의하는 겁니다. 이 스마트폰 사진은 전문적인 카메라 촬영 방식과는 차이가 조금 있어서 흔들림에 아주 취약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잘 찍는 법, 제목은 거창합니다만 어쩌면 여러분들이 늘상 해오던 방식일 것입니다. 거기에서 잠시나마 잊었던 그런 부분들을 상기하면서 이 강의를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촬영 시에 손의 흔들림을 최소화해야 된다. 이것이 스마트폰 사진에서 가장 중요하지 싶습니다. 스마트폰 사진은 전문적인 카메라와는 달리 가볍죠. 그리고 셔터를 눌렀을 때 그 메모리에 저장되는 그 속도가 이 전문적인 카메라보다는 조금 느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흔들리지 않으려면 당연히 몸은 안정된 자세를 취해야 되겠죠. 가능한 한 손으로 촬영을 하는 것보다는 그 두 손을 꼭 잡고 촬영 버튼을 누르는 것이 좋습니다.
촬영이 완전히 끝날 때까지 가능한 몸을 움직이지 않는다. 이것은 10번, 20번 말해도 지나치지 않은 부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진을 스마트폰을 가지고 찍었을 때 촬영이 끝났다 생각하고 너무 빨리 움직입니다. 그래서 내 사진이 선명하지 않은 겁니다. 마치 흔들린 것처럼. 왼쪽의 사진이 촬영이 끝났을 때 너무 빨리 움직인 사진이고, 오른쪽 사진이 비교적 촬영이 완전히 끝날 때까지 멈췄다가 움직인 사진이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사진의 그 차이는 비교해 보시면 아주 커다란 차이가 납니다. 내가 안정된 자세로 두 손을 잘 파지하고 찰칵 하고 완전히 끝났을 때 또 다른 사진을 찍기 위해서 움직이시는 것, 그것이 가장 유의해야 될 부분입니다. 실제로 햇빛이 좋은 바깥을 제외하고 주변이 어두울수록 혹은 실내 촬영일수록 이 카메라는 셔터 속도라는 것, 그것이 느려집니다. 셔터 속도가 느리다는 것은 흔들림에 취약한 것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은 이 실내에 가면 실내에 맞게 ISO는 뭐 이렇게 자동적으로 올라가고 합니다만, 그래도 셔속이 밝은 대낮에 찍는 것보다는 상당히 셔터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래서 특히나 실내 사진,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주변이 어두울 때 삼각대를 놓지 못할 상황이라면 흔들림에 특히 유의하셔야 합니다. 정답은 어려운 여건에서는 삼각대를 설치하시고 스마트폰을 거기에 거치해서 찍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실전 사진에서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은 늘상 갖고 다니지만 삼각대를 갖고 다니지를 잘 않죠. 그렇게 해서 할 수 있는 것은 가능한 움직이지 않고, 삼각대는 비록 없지만 어디 벽에 기대서 찍는다든지 스마트폰을 어디 이렇게 높은 곳이 있으면 이렇게 좀 올려서 기대서 찍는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하여 가능하면 흔들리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사진에서 중요한 것이 수직 수평을 잘 맞추는 겁니다. 이 부분은 전문가 사진 촬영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문가 사진 촬영도 수직 수평, 특히 수평이 안 맞은 사진은 상당히 불안정해 보입니다. 예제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바다 사진인데 이 수평선이 이렇게 삐딱하게 찍었죠. 지금 가상선을 제가 녹색으로 이렇게 수평선을 따라 그어봤는데 이렇게 삐딱한 사진은 어딘지 불안정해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수평선이 가능한 뭐 이렇게 완전히 하게야 못하겠습니다만 가능하면 수평선이 맞아야 내 사진이 보다 안정적이고 좋아 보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다 사진은 특히 수평선이 제대로 맞춰야 사진이 안정적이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무가 있죠? 나무 똑바로 세우고, 즉 수직이 잘 맞는다 그랬죠? 그리고 이 사진은 대충의 사진입니다만 이렇게 수평선이 어느 정도 일치가 돼 있죠? 수평 수직이 잘 맞은 사진은 좋아 보인다. 실제로 또 좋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 사진에서 가장 중요한 것 하나가 초점을 잘 맞춰야 된다. 내가 원하는 주 피사체, 즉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 주제, 거기에 초점을 맞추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을 찍는다. 지금 참고 사진은 제 모습입니다만 사람을 찍을 때는 이 사람의 눈에 초점을 잡으면 됩니다. 그러면 가끔 이런 질문을 합니다. 눈이 두 개지 않습니까? 어느 눈에 초점을 맞추느냐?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는 몸을 옆으로 이렇게 돌아앉은 사진이지 않습니까? 촬영하는 저를 기준으로 이쪽 눈이 저 카메라로부터 가깝죠. 카메라로부터 가까운 눈에 초점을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야생화나 꽃, 연꽃 이런 거에는 초점을 어디에 잡아야 좋을까요? 바로 꽃은 꽃술이라는 것이 있죠. 꽃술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정석입니다. 인물 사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잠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물 사진의 경우 기본적으로 눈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인물 사진은 너무 멀리서 찍지 말고 가능한 인물에 가까이 다가서는 겁니다. 이때 너무 다가서면 왜곡이 됩니다. 그래서 1m에서 3m 이내 거리는 유지하면서 찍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인물 사진을 보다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아웃 포커싱 기능을 이용하는 겁니다. 아웃 포커싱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찍는 사진이 인물, 즉 저를 찍는다면 제 뒤에 배경을 흐릿하게 하는 것, 그것이 아웃 포커싱입니다. 바로 그 기능이 그 카메라에는 단어는 다르지만 기종별로 여러 가지 문구로 그 기능이 있습니다. 어떤 카메라는 아웃 포커싱이라고 돼 있고, 어떤 카메라는 뭐 라이브 기능, 어떤 카메라는 인물 사진 모드, 거기에 아웃 포커싱 기능이 감춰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카메라가 좋아지면서 이 스마트폰의 렌즈가 많아졌죠. 그 많은 렌즈 중에 두 개는 망원 계열이죠. 이 망원 계열을 이용해서 인물 사진을 찍으면 또 아웃 포커싱이 그 광각으로 찍을 때보다 더 잘 되는 것입니다. 인물 사진, 이제 아기 사진이죠. 눈이 두 개죠. 카메라, 즉 촬영하는 사람으로부터 가까운 눈 쪽에 초점을 잡으면 됩니다. 초점이라는 건 뭔가요? 즉 가장 선명하게 보이게 하는 그 부분, 그 부분을 우리는 초점이라고 하는데, 인물 사진은 눈에 맞춘다. 촬영자의 위치에 가까운 눈에 맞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가 저와 같이 있죠. 즉 왼쪽 눈이나 오른쪽 눈이나 저와 같은 거리에 있다면 왼쪽 눈 혹은 오른쪽 눈 어느 눈이든 초점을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인물 사진을 중요한 요점만 정리를 한다면 다음과 같는 겁니다. 이 인물 사진, 지금 예제작의 아가씨가 보다 더 아름답게 보이려면 이 배경은 아웃 포커싱을 하고 초점은 눈에 맞추면 되는 겁니다. 아웃 포커싱, 즉 배경을 흐리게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카메라 기능에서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전문가 모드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비교적 쉬운 카메라의 기본 모드에서 하는 방법만 알아보겠습니다. 폰 카메라에서 아웃 포커싱이라고 쓴 부분이 있습니다. 설정에 들어가면, 그러면 여기에 클릭을 하고 촬영을 하면 되고, 어떤 기종은 라이브 포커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클릭하고 인물 촬영을 하면 되고, 요즘 최근 나오는 카메라들은 인물 사진 모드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서 아웃 포커싱을 하는 겁니다. 최근에 작년에 제가 여러분들을 그 스마트폰 가지고 계신 거를 보니까 또 최근 폰들이더라고요. 그래 아마도 대부분은 인물 사진 모드에 놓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안 보이시는 분은 라이브 포커싱, 더 구형 폰을 갖고 계신 분은 아웃 포커싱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조금 옛날 폰들은 보면 이렇게 아웃 포커스 이렇게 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사진을 찍는다는 것입니다.
최근 폰들은 요 인물 사진 모드라고 있습니다. 그 인물 사진 모드를 클릭해 들어가면 또 그 옵션이 이렇게 최근 폰들은 보면 6가지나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이 다 인물을 돋보이게 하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자세한 것은 역시 대면 수업할 때 여러분들과 함께 그 실전 사진 수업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점을 이 앞에 있는 컵에 맞추면 요 뒤에 배경은 이렇게 예제작과 같이 흐려졌죠. 이것이 바로 아웃 포커싱이라는 것입니다. 제 스마트폰을 켜서 이 아웃 포커싱 이 부분을 조금 더 상세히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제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이런 부분은 그 세팅을 그 전에 했죠. 이렇게 킨 김에 설명을 한다면 뭐 다른 거는 일반적으로 알 겁니다. 여기 뭐 16대 9는 이렇게 화면 비율이라는 거죠. 여기를 이렇게 클릭하면 여러분들은 대개 흔히 요 43 비율로 이렇게 놨죠. 이제 이 43 비율이 사진 품질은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이 43 포맷이 이 사진을 좀 답답해 보이는 것 같아서 요 43에 다시 클릭하면 요 16대 9, 저는 요 16대 9 비율을 그 16대 9 비율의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그 사진의 전체적인 품질은 약간 떨어집니다만 그 전체적으로 사진이 상당히 안정된 구도이기 때문에 또 그 최근 이 TV 같은 거를 보면 16대 9 막 21대 9에서 좀 와이드하게 변하는 세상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람의 눈은 좀 와이드한 거에 더 익숙해져 있습니다. 영화 스크린도 그렇고요. 그래서 43 구도보다는 16대 9 그런 구도가 이 사진이 보다 더 안정되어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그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찍었습니다. 이렇게 화면에 들어오는 대로 여러분들 다 그렇게 찍지 않습니까? 이렇게 걸어가다가 어떤 풍경이 있으면 그냥 이렇게 버튼을 이렇게 찰칵하고 찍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진을 보겠습니다. 그냥 찍은 사진은 이렇게 보면 여기 지금 제가 건전지를 3개를 세워놨습니다. 저한테 가까운 거, 중간, 가장 멀은 건전지. 대략 이 글씨가 비교적 3개 다 선명히 나왔죠. 이것이 일반적 사진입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렇게 찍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찍는 것보다 제가 요 앞에 있는 이 건전지, 이 앞에 있는 이 건전지 이 앞에 있는 건전지에 이렇게 지그시 눌러 보겠습니다. 손가락을 지그시 눌렀더니, 자, 손을 놔 보겠습니다. 놔도 이렇게 생긴 자물쇠가 그냥 있죠. 그리고 자물쇠 밑에 또 이렇게 태양광 같은 게 있습니다. 내리면 어두워지고 올리면 밝아지고, 이렇게 내가 지그시 누른 그 부분 위주로 밝기 조절을, 즉 내가 지그시 누른 그 부분을 기준으로 밝기 조절을 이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밝기를 맞춰, 좀 밝게 할까요? 이 정도로 해서 지금 여기에 지금 자물쇠가 이렇게 걸려 있죠. 즉 초점과 노출이라는 것, 즉 초점 맞춤 부분과 밝기라는 그 부분이 고정된 겁니다. 이 자물쇠 표시가. 그렇게 된 상태에서 카메라 버튼을 딱 클릭을 하면 지금 사진을 찍었죠. 확대를 해서 보겠습니다. 자, 요 앞에 여기를 손가락 지그시 눌러서 이 사진을 찍었죠. 글씨가 선명하죠? 그 뒤에 거는 약간 덜 선명하죠? 맨 뒤에 거는 완전히 흐려져 있죠. 바로 이것이 사진의 일반 기능을 이용한 아웃 포커싱 기능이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면, 자, 지금 이렇게 물체가 여기 이게 건전지가 무슨 풍경이다, 뭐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사진이다, 이렇게 됐을 때 그냥 아무것도 클릭을 안 하고 직접 촬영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그 찍은 사진을 보면 이렇게 아웃 포커싱이 안 되고 전체가 이렇게 선명해 보입니다. 근데 아웃 포커싱을 하려면 내가 찍고자 하는 주제 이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하면 지금 선명해졌죠. 그렇게 하고 자물쇠가 생긴 원이 생깁니다. 그 밑에 물론 밝기 조절하는 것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찰칵하고 찍어서 사진을 보면 걔는 선명한데 위에 거는 이렇게 아웃 포커싱 돼 있지 않습니까? 그 전 사진하고 비교를 하면 전 사진 그냥 찍은 건 여기 뒤가 선명하지 않습니까? 앞에를 지그시 누른 건 뒤가 흐려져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사진 내 일반적 기능을 이용한 아웃 포커싱 기능인 것입니다. 그래서 인물 사진에서 특히 그 내가 찍은 그 인물을 돋보이려면 이렇게 아웃 포커싱 기능을 쓰시면 좋다. 이것이 아마 오늘 강의의 주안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전전에 제가 망원을 이용해 보는 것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망원으로 내가 원하는 걸 빛 맞추면 이렇게 앞뒤로, 여기 지금 가운데 꽃을 맞췄더니 앞뒤로 이렇게 아웃 포커싱이 됐죠. 이것이 그 망원을 이용한 아웃 포커싱 기법인 것입니다. 여기 어머니가 저를 쳐다보고 있죠. 어머니의 눈을 맞춰서 지그시 딱 누른 상태에서 찍었더니 요 들어오는 문이 이렇게 흐려졌지 않습니까? 전문가 모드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은 여러분들이 흔히 사진 모드에 놓고 사진을 촬영하지 않습니까? 그 사진 모드를 이용한 아웃 포커싱 방법을 말씀드린 거고요. 그 사진기에서 전문가 모드, 이 전문가 모드 부분은 대면 수업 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찍을 때, 스마트폰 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때 카메라의 각도를 잘 조절해 보시면 인물 사진에서 보다 더 날씬하고 다리가 길어지는 효과가 있다고 작년에 제가 했던 거를 혹시 기억하는 분이 있을까요? 여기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인물이 있습니다. 이 인물을 내 스마트폰에 이렇게 요 중앙 정도의 이 머리를 두는 겁니다. 그러면 다리는 당연히 요 아래로 구성이 되겠죠? 내가 지금 앉아서 찍는 겁니다. 이 인물을. 이 인물의 머리를 내 스마트폰의 가운데에 두고 다리는 아래에 두고 요 스마트폰을 여기 위에 보시면 내 몸 쪽으로 살짝 기울입니다. 그렇게 해서 찍으면 실제 이 여자 모델보다 훨씬 더 길고 날씬해 보이게 찍히는 겁니다. 구도를 잡을 때 격자선을 이용하면 좋다. 그래서 그 격자선의 4점 중 하나에 가능한 주제의 위치를 둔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에 이 격자선을 띄워놓고 여기 나무 있죠. 이 나무가 주제죠. 그 나무를 이렇게 4개의 점, 그 만나는 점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점에 이렇게 주제를 맞추면 좋다. 이 나무가 여기다 맞추면 어떻게 될까요? 이 풀이 너무 많겠죠. 요 저기 언덕이, 요 하늘이 답답해지겠죠. 그래서 요 위치가 좋다. 이 격자선은 설정에서 나타나게 한 겁니다. 이 스마트폰을 킨 상태에서 요 왼쪽에 보면 톱니바퀴가 있죠? 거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카메라 설정이 뜨죠. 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 여기 수직 수평 안내선 이렇게 활성화 시켜 놨죠. 제가 이걸 꺼 보겠습니다. 지금 수직 수평 안내선을 껐죠. 카메라에 가보겠습니다. 이 격자선 없어졌죠. 요 왼쪽에 설정에 가셔서 쭉 이렇게 올리면 수직 수평 안내선 여기를 켜 놓으시면 이렇게 격자선이 생기고, 내가 지금 이거를 찍는다, 야가 주제다 그러면 이렇게 카메라를 움직여서 격자선으로 얘를 이렇게 꼭지점을 맞추고 촬영 버튼을 누르면 좋은 구도의 사진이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스마트폰 카메라는 해당 곳이 초점 부분이며 그 터치된 부분의 노출을 자동 측정하여 촬영된다. 요거 아까 말씀을 드렸죠? 그 건전지 앞에 있는 걸 손가락을 꾹 누르면 자물쇠가 생기고 밝기 조절하는 버튼까지 딱 생기죠. 바로 그렇게 내가 딱 터치한 그 부분의 밝기가 자동으로 맞춰지고 그 터치한 부분의 초점이 정확하게 고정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자, 인물 사진에는 눈에 초점을 맞춘다고 그랬죠. 근데 이렇게 돌아선 인물은 어떻게 할까요? 그냥 그런 경우는 이 머리 부분 혹은 이 몸에 이렇게 터치해서 사진을 찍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인물이 보이면 눈에 초점을 맞춰야 되겠죠. 근데 두 명이네요. 그런데 이 아래를 보면 여기 그 할머니가 더 한 발이 더 제 앞으로 왔죠. 그러면 이 할머니 눈에다 초점을 잡고 찍으시면 되는 겁니다. 항상 사진을 찍는 카메라와 가까운 눈에 초점을 잡으시면 됩니다. 흔들림에 주의하고, 스마트폰 카메라는 흔들림에 특히 주의하고, 구도에, 즉 수직 수평을 잘 맞춘다고 그랬죠. 격자선을 띄워서, 그리고 내가 원하는 곳에 초점을 딱 눌러서 맞추면 좋은 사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좋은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기법이나 주의해야 될 점이 사실은 많습니다. 그 많은 것은 대면 수업할 때 해보기로 하고, 지금 이 세 가지만 신경을 쓰셔도 내가 찍은 사진이 남들보다 보다 더 선명하고 그 좋은 구도의 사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수업도 이 비대면으로 갈 경우 요즘이 이제 봄이 되었죠. 봄이 되면 꽃이 많이 피죠. 봄꽃. 그 아름다운 봄꽃이 많이 피는데 봄꽃이나 뭐 야생화꽃, 그 꽃을 잘 찍는 법에 대한 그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처럼 PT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동군 장애인 복지관의 스마트반 강사 김대성이었습니다.